즐겁게 달리고 싶으신가요?
행복하게 달리고 싶으세요?
게스트가 왔으니까 하나 만들으셔야 돼요. 즉석으로.
즉석으로.
이야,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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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즐겁게 달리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싶으신가요?
행복하게 달리고 싶으세요?
멋지게 달리고 싶은가요?
부상 없이 달리게 해드립니다.
네, 오늘 수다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3명이 아니라 4명이서 방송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우선은 게스트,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네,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부터.
네, 저는 장동인이고요. 달린 지는 한 25년 됐습니다.
오, 25년.
25년.
꾸준히.
아니, 나이가 한 50 정도 되셨다고 하면은 25살 때부터 달리신 <laughs> 어찌됐든
꾸준하게. 네. 브라보! 예! <laughs> 아, 예.
20대에 달리기 시작하기 쉽지 않은데,
아,
그니까.
어떤 계기로 달리기 시작하셨어요?
어떻게 50대로 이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예. 아, 제가 원래 미국에 살다가
음.
아, 미국.
이민 가서,
아,
이민.
예, 이민 가가지고 한 15년 살다가 한국에 들어온 게 이제 1996년.
네.
음.
96년.
예, 그래서 한국에 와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다가 제가 생각할 때, 야, 달리기를 하자.
네.
근데 그러면 왜 그 다른 운동도 많았는데 달리기를 선택하신 거예요?
예.
들어오셨을 때?
근데 이게 모든 운동이 그렇듯이 자기 성격하고 맞아야 돼요.
음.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오래, 오래 달리는 걸 좋아하고, 오랫동안 뭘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똑같은 짓을 같이 하는 거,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또 우리 그때 이제 집이 이제 여의도였고, 그래서 여의도를 달리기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여의도를 뛰었죠.
그러면 그냥 뭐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뭔가 달리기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달리기를 시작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건강해야 되겠다. 예.
건강해야겠다.
왜냐면 이제 그때 사람들이, 좀 약간 저도 이제 약간 운동권이어서 옛날에 뭐 술 먹는 거, 그다음에 술 먹다 보면 건강 해치고 건강 해치다 보니까 또 그 사람들이 좋은 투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계속 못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 네.
나이가 들어서.
음,
그래서 제가 야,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건강하기로
네.
음.
어, 네.
작정을 하고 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많이 건강해지셨나요? 어떻게 뭐 신체적으로 변화가 좀 있었어요?
저는 이 마라톤이 아니었으면은 지금 이제 아마 손주들 보고 있겠죠.
네. 네.
<laughs> 근데 아직도 이제 현역에서,
현역으로.
어, 네.
예, IT 쪽에서 현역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오.
어,
아니, 몸이 좋아진 거가 문제가 아니라 어찌됐든 이 나만의 평생 직업을 마라톤을 통해서 얻었다. 이런 개념으로 들리는데 이게 딱 처음에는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비즈니스 쪽도 했겠지만은 이쪽 IT 쪽에 계속해서 이 열정적으로 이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또 가르치는 일을 이제 한 거죠.
음,
이제 그런 거는 아마 마라톤이 아니었으면 아마 하지 못했을 겁니다.
네. 네, 마라톤이 가슴을 뛰게 만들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거를 좀 배우고 도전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음. 아, 도전은 진짜
네.
그렇죠. 끊임없이 배울 수 있게.
있죠. 예. 끊임없이. 예.
일단 신체적으로 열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신적 열정도 이제 살아나게 해주는 역할.
어, 네. 네네네네. 정빈님은 어때요? 신체적으로 열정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달리기.
저 원래 열정적이었거든요.
<laughs> 브라보.
원래 좀 그 반대로도 들리거든요, 사실은. 원래 가지고 있는 기질이 있었기 때문에 마라톤을 좋아하는 거고, 또 계속 뭔가를 시도하는 거고, 그럴 수도.
그렇죠. 그게 더 맞지. 예.
이게 약간 일맥상통하다. 이게 예, 뭐가 먼저냐가 아니라, 이제 그게 좀 맞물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아,
그렇긴 해요. 예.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마라톤이라는 게 맞는 사람이었고,
네.
그렇죠.
그 맞는 것이 새로운 도전을 하게끔 하는 이제 원동력이 되고,
그렇죠. 하다 보니. 예.
원동력이 되고.
또 원동력이 또 마라톤으로 가게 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몸과 마음이 이제 훨씬 더
네.
그러니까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젊어지는.
마라톤 너무 재미없다.
음,
밋밋하고.
그쵸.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오랫동안 뛰는데 그게 뭐 무슨 생각하냐.
약간 좀 무식한 운동 같다는 느낌도 들잖아요.
예.
그렇죠.
어떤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
근데 예.
5시간씩 막 끊임없이 뛰어야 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세상에 언제 나를 그렇게 오랫동안 만나본 적이 있냐.
음,
마라톤 외에. 왜냐면 우리는 늘상 우리 자신을 읽고 뭐 얘기, 뭐 저기 저 비즈니스다 무슨 사람 만나는 거다 해서 나를 깊이 관조해 보는 그런 시간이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마라톤은 그런 것을 억지로라도 주기 때문에 나를 많이 생각하게 되죠.
음.
뛰는 동안은.
맞아요.
뛰는 동안 나를 좀 생각하시나요?
생각하죠.
네네네. 엄청 힘들어가지고 헉헉거리는 거 아니에요?
어, 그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는, 아,
근데 제가 동희님을 봤을 때 좀 특이한 게, 특이하다고 볼 수는 없고, 동희님은 천천히 되게 오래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뛰시는 스타일.
제가 마라톤 하면 제일 느낀 게 뭐냐면 남들과 나를 비교하기.
음, 네.
기록상으로.
음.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게 제일 나쁜 게 내 기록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전 시간인가 얘기했을 때 남의 기록을 비교하지 말라고
아, 아.
맞아요, 맞아요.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힘이 떨어진다고.
그러면 나 아닌 나가 나와요.
나 아닌 나가 나온다.
예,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예.
좀 이거 해석 좀 해주세요.
갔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비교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딱 비교하는 순간에 본인이 딱 느끼는 거죠.
음, 음, 음,
이제 정말로 비교하지 않는 사람은 거기에서 그대로 멈추겠지만 내가 안에 또 뭔가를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고 싶은 이런 욕심이 딱 생기는 순간 아, 내가 지금까지 내가 생겼던 내가 아닌 사람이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다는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스스로 오버하게 되고, 이렇게 오버를 하다가 보면 금방 지치게 되고, 지치게 되면은 마라톤은 한번 지쳐서 어떤 그 다운 상태로
그쵸. 음.
예, 열정이 이제
가면
네.
지치게 되면 힘들죠.
정말 죽기보다 죽음의 순간이잖아요.
음,
네.
이거는. 풀코스 이렇게 30km 넘어가면서 대비 안 해가지고 고생을 하도 많이 해서 야, 나는 남과 비교하면 안
음.
아,
돼.
그렇죠.
아,
네, 그거죠.
아니, 근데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목표 기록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목표를 기록하다 보면 또 이제 막 제가 내가 아닌, 네.
그거를 이제 성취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그거는 목표의 기록은 자기 연습한 양과 비례해요.
네. 음,
근데 연습을 많이 하면 목표 기록을 달성하는 해서 한 성취감이 있고 좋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 목표는 세우고 연습은 안 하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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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대부분은 그렇지 않나요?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죠.
네. 시험을 보기 전에 <laughs> 공부는 안 하고 점수는 잘 받고 싶고.
안 하고 점수는 <laughs> 잘 나오고
그러면 죽음이죠.
<laughs> 이제 인간의 본성이.
근데 그때는 사실은 마스터스라는 게 없었어요.
뛰는 사람이 별로 없었죠.
그런 개념이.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스터즈라 하면은 이제 요즘 같은 일반 사람들 아마추어들이 달리기를 하는 대회.
일반 사람이, 우리 같은 사람이, 예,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97년인가 처음으로 춘천 마라톤에서 마스터스 대회가 드디어 열렸어요.
네. 오.
97년도에.
네, 그래서 거기 나갔죠.
와.
이야.
브라보. 예.
어.
그래서 나가서 얼마를 뛰셨느냐가 중요하죠.
하프를 한
하프를.
풀코스는 아니었고.
2시간. 예.
네?
풀코스는 못 찍어.
아, 풀코스는 아니었고.
아, 25살에?
<laughs>
<laughs> 네네네.
아, 97년도 25살에.
예, 하여튼. 아, 그렇죠.
사람들은 그런 거 궁금해할 것 같아요.
뭐.
왜 그렇게 해서 달리나?
<laughs>
아니 뭐 90km, 100km를 뭐가 그리 좋다고 달리나
왜 달리냐?
제 머릿속에 들어왔다가 간 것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왜 달리세요?
같네. 진짜.
왜 달려요, 진짜?
저 이제 마라톤을 했잖아요.
네네네네.
마라톤 하다가 산을 뛰고 싶더라고요.
산.
어,
산을 뛴다는 게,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산에 대한 예의가 있죠. 어떻게 뛰어다닐 생각을 하세요?
산을 되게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분은, 야, 산을 어떻게 뛰냐.
네, 네.
예의가
그렇죠.
오,
있지.
예의가 있죠, 산에 대한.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짐승이잖아요. 어쨌든. 내가 산을 뛸 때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내가 한 마리 짐승 같아.
아, 노루.
음,
노루 같은 느낌이 들어.
아,
굉장히 이거는 평지를 뛰는 거하고는 또 다른 아주 fresh한 느낌을 줘요.
네.
근데 보통 이제 이 트레일 런이 뭐 이렇게 20km, 30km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보통은 40km 이상이에요.
네.
그렇죠.
그쵸.
네, 그러다가 이거 trail run을 하다 보면 남들도 이렇게 묻어가지고 100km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이제 그냥 같이 묻어서 신청을 하긴 했는데
묻어서 하죠.
음,
그 연습을 그거 하다 보니까 40km, 50km 연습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나중에 그 여기 저 가서 뛰면 뛰어져요, 사람이. 못 갈 거.
아, 그러니까 뛰어지는 거는 알겠는데, 그게 왜
예.
왜 뛰냐는 거지.
좋냐는 거지. <laughs> 왜 뛰냐는.
아, 이 익스트림에서 오는 느낌이 아주 이 날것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야생성을 내가 짐승과 같은 야생성을 내 안에 깨우는 건데 그게 일반적인 마라톤을 가지고는 좀 못 깨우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100km를 뛰면은 이 야생성이 나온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아, 어떻게 이해가 또 여전히?
<laughs>
저는
저도 아직은 이해는 안
이해가 안 되죠.
네.
돼요.
아, 원시 시대 때, 그
네. 그 느낌이에요.
그 수렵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보면, 수렵인 때, 우리 사실 아직 DNA는 안 바뀌었대잖아요. 옛날 그때 남아있는데, 연구 자료에 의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대략 한 21km 정도를 움직였대요, 하루에.
네네네네네.
맞아요.
예, 매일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동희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면 결국에는 이 trail run이라는 또 평지가 아닌 산을 어느 정도 막 100km 이렇게 달리는 것 자체가 인간의 숨어있는 본능을
본능을 깨우는, 예.
맞습니다.
깨우면서 약간 좀 야생성을 살아남게 한다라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은 저랑 정민님 같은 경우에는 경험을 해보지 못해서
그렇죠. 예.
맞아요.
아직 뼛속까지 와닿지는 않는 것 같긴 한데
이참에 한번 경험을. <laughs>
브라보!
자꾸 이상한 걸로. <laughs> 이참에 경험하는 거는 저희끼리 따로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네.
네, 오늘 딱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얘기하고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얘기를 추가적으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